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BMW 뜨거운 형제들 정대장.
우박사입니다.
네, 우박사.
아, 우박사 좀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우박사.
아, 저 일단은 제 애칭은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아, 우리 홀쭉이 뚱뚱이를 했는데 회사에서 조금 그렇다.
예. 예.
아, 보기 안 좋다.
난 솔직히 나쁘지 않은데.
아, 홀쭉이 뚱뚱이 별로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원래 쓰던 게 있으니까 그냥 정대장으로 가고, 어, 우박사는 제가 추천을 했는데 여기 조금 마음에 안 든다 해서 애칭 한번 이런 거 보시면은 이렇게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십시오.
<laughs> 네. 아, 네, 부끄러워서 그래요. 부끄러워서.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소개드릴 차량 뭡니까?
바로바로 이이공 아이 차량입니다.
Yeah. Please tell me that I can't, that I won't, that I fail, that I'll never make it out, yeah. Please tell me all the bad, never good, fill my head full of every single doubt, yeah. Please say any negative thoughts, I pop off when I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어우, 날씨가 이제 가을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가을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가을이 없어요.
네. 이 계절인 것 같습니다. 이 계절.
맞아요, 이 계절이야.
네, 여름, 겨울 다 이거만 있는 것 같고. 어때요? 이 화면.
음, 컴팩트하네요 확실히.
네. 이제 점점 이 아이디 세븐 보기가 힘들어지죠. 그리고 이, 이 시리즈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네. 컴팩트 하면서도 기능이나 뭐 이런 비엠더블유의 주행 성능, 이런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컴팩트 차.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한번 차 보시고 좋은 가격에 데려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좋은 가격으로 일단은 구매가 가능하다. 음, 저희가 오늘 시승하는 차량 이이공 아이 그란쿠페고 스포츠 차량이 되겠습니다. 스포츠, 그 위에 M 스포츠가 있죠.
네.
네.
다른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X라인이라고 좀 불리고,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옛날에 럭셔리라고 했는데 요즘은 베이스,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일 시리즈도 그렇고 스포츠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은 베이스, 음, 스포츠, M 스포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엔트리는 이제 스포츠 모델인데 차이 나는 점이 있어요, 몇 가지가. 일단은 썬루프가 있고 없고가 일단 차이가 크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썬루프가 없어요. 근데 요즘에 썬루프 여시는 분들 몇이나 있을까?
썬루프는 사실 뭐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도 있는데, 썬루프가 있으면 아무래도 뭐 유격이라든지 뭐 안정적인 부분에 있어서 약간은 강성이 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네, 그래서 그거를 이미 알고 썬루프를 잘 안 쓰시는 분들은 썬루프 없는 모델을 일부러 선택을 하십니다.
맞습니다. 썬루프가 없고, 그 다음에 뭐 없으니까 뭐 오히려 여름이나 이럴 때는 뭐 덜 뜨겁겠죠, 당연히.
그렇죠.
핸들 열선도 다 들어가 있어요.
핸들 열선도 있고 엉뜨 있나요?
핸들 열선,
엉뜨 있죠.
엉뜨 있죠.
예. 이 급에서 있어야 될 거는 다 있습니다.
네, 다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무선으로 뭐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하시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수입차의 고질적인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이런 내비게이션, 네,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은 뭐 사실 뭐 팔, 팔 점 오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오에스가 좋아서 순정 내비게이션도 괜찮지만 보통은 그렇게 신차를 구매를 하셔도 다 티맵이나 카카오내비를 쓰신단 말이죠.
옵션. 네. 그리고 이렇게 컴팩트한 차임에도 불구하고 아, 뭐가 있냐, 여기 보이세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진짜 이 급에서는 많이 없어요. 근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가지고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그것도 combiner 방식이 아닙니다.
음, 그쵸.
보통 좀 작은 차들은 combiner 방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게 미관상으로도 그렇고 아무래도 앞에 유리를 좀 가리기 때문에 신경이 쓰인다는 분들이 많은데, 예, windshield 방식으로 돼 있어서 깔끔하고 시인성도 좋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 컴팩트 차량에 들어가 있다.
음, 그,
작은 차들은 아무래도 뭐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가성비라고 좀 많이 표현을 하다 보니까 방금 말씀드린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 주행 같은 경우는 사실상 요즘 모든 차가 다 있지만 솔직히 고급 옵션입니다.
네네.
고급 옵션. 그런 고급 옵션이 이 차량에도 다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제가 뭐 컴팩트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저는 어찌됐건 의젓한 대한민국 성인 남성입니다.
음,
성인 남성.
그쵸.
예, 저희 헤드룸 한번 찍어주세요.
네. 오, 헤드룸도 뭐 충분한데?
네, 헤드룸도 충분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공간적인 부분도 좀 괜찮고요. 그리고 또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일 번, 이 번으로 세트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진짜 옵션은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쉬운 부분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죠. 아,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 있어요. 통풍 시트 사실 이 가격대에서 수입차 중에 들어가는 거 어떤 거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없어요. 우리 차뿐만 아니라 수입차들의 통풍 시트가 국산차 대비해서는 조금 아쉽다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 예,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는데 개인적으로만 느껴도 좀 차이가 있죠.
네, 그쵸.
그래서 통풍 시트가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못 보게 될 아이디 세븐 이 기어봉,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제 앞으로 못 보니까 좀 아쉽네요.
그쵸. 지금은 다 이제 토기어 방식으로 바뀌다 보니까 요런 것도 하나의 멋인데
그리고 아직도 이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많아요.
네, 이걸 잡아야지만 좀 안정감을 느낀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성인 남성 이렇게 두 명이 탔는데도 공간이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저는 이거 작은 거니까 좀 아무래도 작은 거라 좀 표현하는 건 그렇고 컴팩트 차량이다 보니까 정대장님이랑 이게 옆에 좀 이렇게 살다 하면 좀 스트레스 받거든요.
삼백 미터 앞
어, 짜증, 짜증
예.
시속 오십 킬로미터
나죠, 그거.
아, 우리가 아무리 친해도 남자끼리 이렇게 살 살짝만 닿아도 아이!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이렇게 되는데 안 답니다.
어, 안다요.
예. 둘이 이렇게
음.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팔을 이렇게 두고 있어도 닿지를 않아요.
충분합니다. 아주 그냥 넉넉합니다.
예.
공간이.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리고 아, 진짜 나가는 거 하나는
잘 나갑니다.
진짜 잘 나가요.
네. 그냥 뭐 삼 시리즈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럼요.
동일한 엔진이다 보니까 컴팩트한 차량인데 디자인이 그란쿠페다 보니까 약간 이, 이 뒷면이 C필러 부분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란쿠페 같은 경우에는 이 열 머리 공간도 되게 잘 빠졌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요것도 한번 이 열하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솔직히 보여드리기 전에 말씀드린데 여유로울 것 같진 않아요.
음,
네, 이 차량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이제 타겟층 보시는 대부분 고객님들이 어차피 큰 차를 원하시면 이 차를 안 봅니다. 이 차를 보러 오시는 대부분 고객님들은 나 혼자 타거나 아니면 두 명이 타거나 또는 그냥 아이만 그 등교시키는 용으로.
안 보죠. 그렇지, 케어용으로. 예.
근데 아이가 뒤에 탔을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어,
어린 자녀분을 태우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고객층 분들이 이 차를 본다 그러면 가격과 전반적인 뭐 디자인, 옵션 뭐 세 가지 토끼 정도, 예, 잡을 수 있죠.
다 담을 수 있죠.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 사실 할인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할인도.
네, 이 차를 사실 제가 어, 우리 이제 좀 촬영을 하기 전에 아, 무슨 차를 좀 보여드리면 좋을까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쵸, 우리는 하죠.
근데 사실 이 차를 찍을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곧 있으면 이제 안 나오고 이제 남아있는 재고만 다 나가면 끝나는 거잖아요.
오백오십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재고가 없잖아요.
맞아요.
속도와 신호에
없죠.
근데 남아있는 재고가 그래도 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가격에 이런 컴팩트 차를 보시려는 고객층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생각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점입니다.
음, 네.
이 차를 좀 찍어보자. 그리고 보니까 한 번도 이 시리즈는 찍은 적이 없더라고요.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속도와 신
예.
저희가 매달 프로모션이 나오는데 원래는 이렇게 빨리 프로모션이 안 나오잖아요.
안 나오죠.
항상 뭐 일 일 날도 안 나와요.
어, 안 나와요.
네, 뭐 늦으면 둘째 주에도 나오고 막 그런데 이번에는 좀 빨리 나왔어요.
뭐, 오늘 막 오 일 뭐 막 그랬는데.
그 이유가 다음 달에 조건이 조금 아쉬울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맞,
이 시리즈 얘기를 드리는데 이제 이십오 년식이 나옵니다.
네.
네, 그럼 문제가 뭐냐? 어, 이십오 년식이면 뭐 중고차 팔 때도 뭐 좋고 이십오 년식이면 기분도 좋고. 아, 근데 그거는 국산차 한정이고요.
맞습니다.
수입차들은 아시다시피 뭐 연식 변경이 된다 그래서 차가 바뀌지가 않아요.
네.
옵션이 뭐 추가된 거 그러지가 않아요. 그거는 우리 차들은 오히려 뭐 주기마다 뭐 바뀔 때가 오히려 있고 연식 변경된다고 해서 바뀌는 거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가격이 오릅니다. 예.
네.
그리고
할인이 뭐 줄어든다는 표현이, 뭐 가격도 오르고,
그쵸, 그쵸. 가격이 오를 수도 있고 안 오를 수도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할인이 줄어듭니다.
네. 네, 할인이 줄어들어요.
네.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십오 년형은 내년 십일월까지 팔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굳이 할인을 할 필요가 없다.
네.
네.
그리고 회사에서도 더 해줄 필요가 없다.
어, 이제 실내, 트렁크, 어, 이렇게 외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고!
전면부부터 소개해 주시죠.
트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 대부분 차량들이 그렸다시피 일반 모델 그리고 M 스포츠 모델이 있다 보시면 되는데, 이 스포츠 모델은 이제 일반 모델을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M 스포츠들은 아무래도 범퍼 라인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스포츠성을 띠고 있지만 얘는 좀 깔끔하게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근데 이 차량들을 보시는 대부분 고객님들께서는 이런 깔끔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가격적인 메리트가 분명히 있다 보니까 디자인은 호-, 개인 호불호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 마크가 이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고, kidney grille은 예전부터 저희가 잘 보, 예전 그 정도의 크기입니다. 요즘은 점점 디자인이 커지고 있어요. 근데 그 커지고 있는 kidney grille 싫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삼을 사시는 분들도 있고 엠 팔오공을 아직까지 선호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 시리즈는 그 정도 규격입니다.
맞습니다.
딱 좋습니다.
딱, 딱 깔끔하네요.
네.
전면부도 헤드라이트도 딱 L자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 누가 멀리서 보더라도 딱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BMW 엘이디 들어가서 야간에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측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측면부 보시면 간결하게 되어 있는 이 휠, 휠 사이즈는 십칠 인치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크지는 않지만 십칠 인치 정도의 휠이면 이 차에 딱 맞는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라든지 아무래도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캐릭터 라인이 이렇게 쭉 C필러 뒤에까지 이어지다 보니까 차가 좀 큰 차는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길고 커 보입니다. 그리고 흰색이다 보니까 더 그런 효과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 숫자 이잖아요. 짝수형 차는 뭐냐?
맞습니다.
쿠페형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멋스럽게 이 frameless door, 아, frameless door가 이렇게 작은 데가 굉장히 좀 더 어울려요.
이야.
작아야지 좀 차가 좀 잘 달릴 것 같거든요.
음, 맞습니다.
약간 지포 같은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좀 잘 달릴 것 같은 frameless door가 앞뒤로 다 달려 있습니다.
음. 이야, 좋네요.
네. 그리고 뒤에 한번 보시죠. 뒤에도 엘이디 다 들어가 있고, 어, 요 정도 급의 차에서, 이 급에서, 예, 이 컴팩트 차량에서 듀얼 머플러가 달려 있습니다.
음.
듀얼 머플러.
이야, 머플러도 커.
예, 이게 M스포츠가 아니에요.
머플러도 무지하게 커. 음.
스포츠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머플러가 듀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부분 차량들은 이렇게 머플러가 그냥 페이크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냥 모양만 이렇게 돼 있고 배기구는 밑으로 이렇게 하나만 딱 빼놓는데, 얘는 찐으로 이렇게 배기구를 이렇게 딱딱딱 두 개를 빼놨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게 그냥 스포츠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시죠.
띵. 전동 트렁크 아닙니다. <laughs> 전동 트렁크인 줄 아셨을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전동 트렁크가 아쉽게도 아닌데, 여성분들이 문을 열 때, 그러니까 트렁크를 열 때 전혀 힘을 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오.
제가 방금 전에 열 때 이렇게 열지 않았어요. 저는 손가락 하나만 이렇게 넣을게요. 네.
오, 부드럽네요.
열 때는 보통은 이제 짐을 좀 들고 있거나 그랬을 때 이렇게 톡 하고 열면 짐 넘는 거나 그럴 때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아, 밑에 공간 보이십니까?
이거 접을 수 있어요, 삼 단으로.
한편면 네네, 이것도 이렇게 따로 접을 수 있고요.
예.
일단은 밑에 공간이 이렇게까지 뚫려 있다는 점. 그래서 생각보다 위에 공간만큼의 밑에 숨겨진 시크릿 공간이 있다는 점. 저도 뭐 다른 차량들 봤는데 배선이 다 보이더라고요. 예, 이렇게 배선이 있어가지고 좀 보기가 깔끔하지 않은데 깔끔하게 이걸로 그 커버가 돼 있어서 좋다는 점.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세요? 얘도 폴딩이 가능해요. 예, 폴딩이 또 육 대 사로 가능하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이렇게 폴딩 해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닫을 때도 생각보다 힘이 안 들어요.
음.
싹 스무스하게 닫을 수 있어요. 이 열 공간 좀 보여주실까요?
예.
네.
이번에 이제 이런 컴팩트한 차량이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한번 타보시, 타보는 게 실질적으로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참고가 될 것 같아요.
네, 덩치가 좀 있으신, 그래도 평균 키보다 살짝 큰 정대장님이 앉아볼게요.
음. 네, 앉아 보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 아까 제가 맞춰놓은 세팅 그대로 돼 있고요. 뭐 차량이 그렇게 크다 할 수는 없겠지만 머리 공간도 제가 딱 뭐 키가 백팔십이 조금 안 되는데 거의 다 할랑말랑 그냥 그 정도 됩니다.
네.
근데 이제 보게 되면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 등받이 있는 쪽 있죠? 여기 요 부분을 이렇게 조금 파놔 가지고 무릎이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좀 누워, 누, 누워서 간다고 했을 때 뭐 크게 뭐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편안하게 갈 수가 있고, 요걸 내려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컵홀더 같은 거를 또 쓸 수가 있게끔, 예, 다 있어요.
오, 있을 건 다 있네요. 또 에어벤트도 있네요.
예, 에어벤트도 중간 쪽 보시게 되면 에어벤트 구멍이 있습니다. 이런 컴팩트한 차량들에는, 예, 이 열에 에어벤트 없는 차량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흔히 차 팔 때 얘기하기로는 이런 컴팩트한 차량은 없어도 에어컨 틀면 시원합니다. 그래도 있으면 훨씬 금방 빨리 시원해지죠.
그렇죠. 이 열에 안 그래도 조금 덩치 크신 분들이 타면 답답하실 텐데
예. 맞아요. 전혀 답답함이 없고, 뭐 여기다가 이제 카시트 같은 거 설치해 놓으셔서 아이들 자녀분들 이렇게 케어하기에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공간이 너무 좋죠? 깔끔하죠?
<laughs> 깔끔합니다.
네, 네, 그렇게 이렇게 돼 있다. 이런 사실 깔끔한 차량들, 우리 이제 뭐 흔히 말씀하시기는 생애 첫 차 남성분들, 그리고 아니면은 여성분들, 이런 좀 컴팩트하고 작고 이쁜 차량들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십시오.
네. 네. 얼,
지금이 살 수 있는 최대의 기회입니다. 예.
맞습니다. 네. 지금 오늘 보여드린 차라도 굉장히 이쁘지만 아쉽게도 이 스포츠 차량은 없습니다.
음, 없어요.
이제는 더 없고 이거보다 더 이쁜 M 스포츠 차량만 재고가 아주 소량 남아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십시오.
네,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좀 나는 좀 드라이빙 퍼포먼스에 좀 fun car로 즐기고 싶다?
음,
그러면은 엠 이삼오 아이 아직 재고 남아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할인이 조금 더 좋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한번 참고하셔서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이이공 아이 그란쿠페 차량에 대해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